안녕하십니까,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. 보시다시피 엄청 좋은 요소수가 이제 와서 일 차 물량이 왔고 이제 계속 올 건데, 현장 판매는 지금부터 가능하고요. 온라인 판매는 이제 상세 페이지나 여러 가지들의 안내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. 디자인을 좀 다듬고 있는데 주말부터 할 거고, 하필이면 또 지금 중국발 뭐 요소수 대란 사태가 터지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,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요소수에 대한 우리나라에 있었던 요소수 사건들, 뭐 그다음에 요소수 생산 과정에서 일반 소비자가 모르는 내막 같은 것들을 종합적으로 해서 엄청나게 디테일하고 재밌는 요소수에 관련된 진실에 대한 방송을 라이브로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이 알게 될 거고요. 중국산, 베트남산, 인도산에도 등급이 있어요. 요소수 가루의 등급이 있고, 정제 과정에서의 정제수를 또 생산하는 그 기계가 어떤 기계냐, 그리고 제조의 시간과 제조 공법에 따라서 요소수의 품질이 엄청 차이가 나요. 근데 그 중에 핵심은 요소수의 원재료겠죠. 요소수 가루인데, 석탄에서 만들어지는 요소수 원재료와 천연가스에서 추출하는 요소수의 원재료 가격은 넘사벽의 차이가 납니다. 뷰렛 값이라고도 하고 이물질에 대한 그런 차이가 있는데, 아무튼 그 디테일한 내용은 저희 이제 홈페이지에도 기재가 될 거고, 다음 주 월요일 날 제가 엄청난 요소수에 관련된 진실의 팩트를 전달할 건데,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, 노사장은 요소수를 판매함에 있어서 품질에는 단 일의 타협이나 내가 욕심을 부리는 게 당연히 없겠죠. 제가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엄청난 최고 품질을 저는 장담할 수 있고요. 가격 또한 요소수 대란이 났다고 해서 내가 막 폭등해서 받고 그러진 않으니까, 일단 요소수를 왜 좋고 정확하고 깨끗한 요소수를 써야 되는지부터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면 좋겠고, 노보스 글라쯔 블루 요소수 판매 일단 시작하겠습니다.